2021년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은 그야말로 뜨거웠습니다. 서울은 이미 영끌로도 집을 사기 힘들 만큼 가격이 치솟았고 많은 사람들이 서울 근교로 눈을 돌렸습니다. 그 중에서도 용인은 반도체 클러스터와 GTX 같은 호재로 주목받던 지역이었죠. 특히 수지와 기흥의 역세권 아파트들은 곧 10억 15억 간다는 기대로 부동산 카페를 달궜습니다. 김현수, 장유진 부부도 이런 분위기에 휩싸였습니다. 판교에서 전세로 살던 이 부부는 전세 재계약 때 보증금이 1억이나 오르자 큰 결심을 했습니다. 전세 연장하느니 차라리 내 집을 마련하자. 부부는 판교 보증금과 부모님께 빌린 5천만 원, 신용대출 3천만 원, 주택담보대출 4억 8천만 원을 끌어모아 총 8억에 기흥역의 주상복합을 샀습니다. 부동산에서는 계약서에 도장 찍는 날 이렇게 말했죠. 지금이 최저점이에요. 곧 10억 갑니다. 부부는 이 말을 듣고 행복했습니다. 부동산 카페에서도 용인은 곧 판교처럼 오른다는 글이 매일 쏟아졌고 댓글엔 10억은 기본, 15억도 갈 거다 라는 말이 넘쳤죠. 하지만 점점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2022년 이후 금리 인상으로 이자가 2배 넘게 오르면서 한 달 이자만 200만 원으로 뛰었습니다. 갑자기 100만 원 이상의 추가 지출이 생긴 거죠. 하지만 당시 부동산 카페 분위기는 여전히 희망적이었습니다. 어차피 집값은 오를 거고 실거주하는데 무슨 문제냐 이런 조언이 줄을 이뤘죠. 문제는 이후 집값이 계속 하락했다는 겁니다. 23년 초 5억 초반까지 떨어지면서 순식간에 3억을 잃은 느낌이 들었죠. 매월 이자만 200만 원씩 나가는데 집값도 3억 가까이 떨어지자 부부는 망연자실했습니다. 남편 현수 씨는 부족한 돈을 메우기 위해 대리운전을 시작했고 아내 유진 씨는 육아휴직을 취소하고 직장에 복귀했습니다. 이 부부의 일상은 점점 집을 유지하기 위한 생존 싸움으로 변해갔습니다. 2025년 4월 같은 평형의 매물이 실거래됐습니다. 많이 회복했을 거라고 믿으면서 네이버 부동산의 거래 가격을 살펴봤죠. 5억 7천만 원, 아직도 2억 3천만 원이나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이 부부는 당장 생활이 힘들어도 손해를 보면서 팔 수 없기에 계속 부업을 하면서 생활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사례 말고도 용인에는 많은 투자 실패 사례가 있습니다. 또 다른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용인시 기흥구의 일부 아파트는 불과 몇 년 전 12억 원에 거래되던 집이 지금 9억 원까지 무려 3억이나 폭락한 곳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가격도 아직 비싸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용인시 기흥구는 수지구와 더불어 수도권 부동산 시장에서 큰 주목을 받은 지역입니다. 이곳은 교통개발 호재와 택지지구 개발 사업으로 위치적 매력이 뛰어난 곳이죠. 경기 남부 중에서도 서울에 가까운 쪽에 위치하며 수원, 화성, 평택과도 가깝습니다. 이런 이유로 과거 부동산 상승기에는 여러 지역 투자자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최근 몇 년간 용인 부동산 시장은 하락세를 경험하며 투자자와 실거주자 모두에게 주목할 만한 사례를 남겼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기흥구 영덕동에 위치한 2015년 준공된 아파트는 2022년 초 7억 5천만 원에 거래되던 매매가가 2025년 초 5억 6천만 원까지 하락했습니다.
또한 처인구 마평동에 2010년 입주한 아파트는 매매가가 4억 9천만 원에서 3억 2천만 원으로 하락하며 입지적 한계로 인해 큰 타격을 받은 상황입니다. 이러한 최근 하락 사례는 용인 부동산 시장의 현재 상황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미분양, 입주 물량, 시세 변화, 거래량, 학군, 그리고 비교 지역과의 가격 적정성까지 용인 부동산 시장을 다각도로 분석해보겠습니다. 용인의 부동산 시장을 분석할 때 가장 먼저 확인해야 할 요소는 미분양 상황입니다. 용인은 2000년대 후반 미분양 문제로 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당시 난개발로 인해 공급이 수요를 초과했고 높은 분양가가 시장의 부담으로 작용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상황이 다릅니다. 2025년 기준 용인의 미분양 물량은 과거에 비해 현저히 줄어들었습니다. 국토교통부 자료에 따르면 2025년 초 기준 용인의 미분양 아파트는 약 500가구 수준으로 경기도 평균보다 훨씬 낮습니다. 이는 분양 물량 자체가 조절되고 시장 수요가 어느 정도 뒷받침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렇다고 리스크가 전혀 없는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 2024년 처인구에서 분양된 단지는 초기 분양률이 60%에 그쳤고 일부 물량이 6개월 이상 미분양 상태로 남아있었습니다. 이는 특정 지역의 입지나 분양 가격이 시장과 맞지 않을 경우 여전히 미분양 리스크가 발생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따라서 용인 내에서도 입지별로 세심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용인 부동산 시장의 최근 1년 시세 변화를 살펴보면 매매가와 전세가 모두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KB부동산 통계에 따르면 용인의 평균 아파트 매매가는 약 5억 8천만 원으로 1년 전 대비 약 7% 하락했습니다. 전세가는 3억 5천만 원으로 약 5% 하락했습니다. 수지구는 상대적으로 하락폭이 작아 평균 매매가가 6억 2천만 원으로 안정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반면 처인구는 교통과 학군 등 입지적 한계로 인해 하락폭이 훨씬 더 큰 상황입니다. 용인의 부동산 거래량은 시장을 확인할 수 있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2025년 1월 기준 용인의 아파트 거래량은 약 800건으로 경기도 평균보다 낮은 수준입니다. 이는 시장이 여전히 하락세를 보이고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하지만 특정 단지에서는 거래가 조금씩 살아나는 조짐이 보입니다. 예를 들어 기흥구의 롯데캐슬 스카이는 2024년 하반기부터 거래가 증가했고 33평형 기준 매매가가 6억대 초반으로 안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선호도가 높은 단지들이 시장 회복의 선행지표 역할을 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반면 처인구의 일부 오래된 단지들은 거래가 적어 시장의 양극화가 뚜렷합니다. 또 다른 하락 사례를 보겠습니다. 이번엔 수지구입니다. 수지구 성복동에 위치한 아파트로 2010년 준공됐습니다. 이 아파트는 2022년 초 8억 원에 거래되었으나 2025년 초 6억 3천만 원으로 약 21% 하락했습니다. 수지구는 학군과 교통으로 선호도가 높은 지역이지만 분당과 수원의 신규 아파트 입주 물량과 금리 인상의 영향으로 가격 조정이 이루어졌습니다. 용인은 학군과 입지가 좋아서 실거주 수요가 꾸준한 지역입니다. 특히 수지구는 경기도 내에서도 학군이 우수한 지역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기흥구 역시 최근 학원가 형성으로 인해 젊은 세대의 유입이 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학군만으로 용인의 모든 지역이 수혜를 받는 것은 아닙니다. 처인구는 상대적으로 학군 인프라가 약해 실거주 수요가 수지구나 기흥구에 비해 적습니다. 따라서 용인 내에서도 입지별로 선호도가 갈리며 이는 시세와 거래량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용인의 최근 분양시장은 다소 침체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최근 죽전 인근에서 분양된 단지는 평균 경쟁률이 2대1 수준으로 과거 용인의 높은 청약 경쟁률에 비해 저조했습니다. 이는 시장 분위기와 높은 분양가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반면 2024년 10월 기흥구에서 분양된 단지는 평균 경쟁률 5대1을 기록하며 선방했습니다. 용인 부동산 시장의 현황과 전망을 분석한 결과 용인은 경기도 내에서 중간 정도의 경쟁력을 가진 도시로 평가됩니다. 과거 미분양이 넘쳐났던 시기에 비해서는 안정적인 시장을 형성하고 있지만 여전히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할 요소들이 존재합니다. 특히 수지구와 기흥구는 학군과 교통의 강점으로 실거주와 투자 모두 매력적인 지역으로 평가됩니다. 반면 처인구는 입지적 한계로 인해 상대적으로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앞으로 용인은 GTX 개통 호재와 반도체 산업단지로 인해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단기적으로는 전국적인 부동산 시장의 침체와 입주 물량의 영향으로 급등보다는 안정적인 흐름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용인 부동산에 관심 있는 분들은 입지별 차이를 면밀히 분석하고 적정 가격대를 기준으로 매수 타이밍을 고민해야 합니다. 부동산 시장은 언제나 변동성이 큽니다. 하지만 흐름을 읽고 준비한다면 더 나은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지금은 섣불리 움직이기보다 시장을 관찰하고 경제 공부를 통해 실력을 키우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부자 되시는 그날까지 좋은 정보 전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